아! <laughs> 오 판 삼 선 가겠습니다, 여러분. 연방, 연방 다 이겼어, 오늘. 제가 노, 이럴 땐 집중한다, 여러분. 뭐해? 유- 아, 유영혁 되게 지켜보는데? 야, 감독님 거 봐봐. 잘하셔, 진짜. 지금, 아, 영역의 그림자가 지금 개말리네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너 저리로 가봐. 아, 그림자가, 뒤에 그림자가 있어. 어두워, 지금 화면이, 얘 때문에. 갔지? 아, 왜 이렇게 또 붙어있냐고. <laughs> 승민아, 빨리 얘 떼버려. 아니, 화면이 어두워, 지금 영역이 때문에. 옷도 검해, 검해가지고. 오씨. 아이고. 너 알케 누르려고 기, 거기 기다리는 거 아니죠, 여가? 야! 잠 아, 잠깐만, 유영혁 때문에. <laughs> 아니, 거기. 빨리 졸러 가, 너. 거기 선생님 자체가, 선생님 자체가 방해야, 방해. 아, 이거. 아, 영역한테 말 걸다가. <laughs> 여러분, 삼 대 영으로 이기면 재미없잖아. 한 번이라도 감독님 리타시킨 만 원이라고요? 승민아, 오천 원 줄 테니까 한번 알케 눌러주라 했다. <laughs> 감독님 안 기다릴게, 그럼 진짜. 솔직히 방금 기다린 거 알죠? 여러분 인정하죠?
아씨, 쇼폴이 되냐? 아! <laughs> 오케이. 제가 딱 말씀드리는데 어, 에런 대리는 아니신 것 같아요, 여러분. 오케이, 일 대일. 어, 잠깐만, 리타인데? 부수 없다. 사, 삼, 이, 아! <laughs> 와, 일, 일 초에 들었어, 일 초에 여러분. 레베카니까 성공할 수 있었는데. 아, 아깝다, 이거. <laughs> 아, 진짜 리타 시킬게. 아! <laughs> 일단 저기 영역이가 떨어지는 구간만 조심하면 되거든? 와, 진짜 잘 끌었다. 이거 리타 아니야, 거의? 여러분, 제가 하는 거예요. 대리 아닙니다. 아씨. 빠, 여기 바나나 있습니다.
임빠. <laughs> 어! 아니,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영화 이거. 아니, 여러분 잠깐 유영혁. 아, 가라고, 저로 가라고. 아니. 아, 잠깐만. 아, 오, 살았다. 와, 여러분, 유영혁 뒤에 있다가 알치, 알쳤는데요?
거기서 원래 알쳐야 되는 거야.
아, 그래, 너 자리라서? 아. 프리스는 무조건 알쳐야 돼, 저기. 어. 프리스 팀이라면 저기서 알쳐야 된대요. 와, 나 감독님이 이렇게까지 시킬 줄 몰랐네. 아, 저 유영혁 저 손 묶어놔야 되는데, 의자에. 저거 언제 올지 모르는데. <laughs> 아, 나 이거 못하는데. 잠깐만. 아, 이거 큰일 났다. 나 이거 못해, 이거. 진짜. 나 이거 제일 싫어하는데? 나보다 잘하시는 거 아니야? 어, 리타하기 좋은 날씨야, 오늘, 여러분. <laughs> 지금 물, 물가에서 지금 잠수하고 계시는데, 물가에서? 물 안에서? <laughs> 저 근데 못해요. 나 이메 여러분 못하죠? 저 못하는데 감독님이 더 못하.
언제쯤 해야 돼 이거?
두바이 한번 하실래요? 두바이 잘하시지 않으세요? 두바이 그냥 마지막 그냥 이벤트 게임으로 할게요, 여러분. 두바이 잘하시더라고, 진짜. 미션은 성공인 걸로? retire랑 다? 음. 감독님들 중에서 제 생각에는 뭔가 일단 일단 문호준이 일 등이고, 감독님들 중에서는 <laughs> 호준 감독님 일단 일 등이고, 실력으로 따졌을 때는 그 다음에 인재영? 그리고 이제 저희 감독님 같은데. 근데 문호준 감독님은 못 이기지. 어. 쫙쫙 끌어버리죠. 와, 영화가 해주지 말라고. 아!
아, 아, 또 튕겼다. 아, 씨, 왜 튕기지?